자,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이 오랜 기간 기다려오셨던 순간이고 지금 구간이, 지금 가격대가 뭐 본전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손실 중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분들이 사실 다 매도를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왜냐, 오랜 기간 기다려왔고 지금 주가가 단기적으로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매도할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이수페타시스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또 이수페타시스를 여러분들 어디까지 최소한 끌고 가셔야 되는지, 이 적정 주가, 이 목표가에 대해서도 오늘 명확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차트를 볼게요. 자, 지금 이 가격대 어, 이백사십 선을 돌파한 이 순간에도 외국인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물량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백사십 선 구간에서 변동성이 형성이 될 것이다. 여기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자, 바닥에서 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매집이 진행이 됐고 이 저점 추세를 올리면서 돌파 이후에 갭상승입니다. 오늘 수급이 강하게 뒷받침이 되면서 이백사십 선 위에서 도지 캔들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여기 구간까지 빠르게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는 저항을 한 차례 맞을 수는 있다. 계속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열려 있고 이것만 해도 거의 뭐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근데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느냐? 자, 제이오 인수가 철회가 됐죠. 제이오 인수가 철회됐다. 이게 그렇게 큰 호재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엄청난 호재입니다. 제이오 인수를 철회를 하면서 뭡니까? 시설 투자 자금으로 이제 유상증자를 진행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시설 투자는 제가 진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의 공장 가동률 생각을 해봤을 때 구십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제이오 인수가 지금 철회가 되면서 본업과 무관하다라는 이유로 주가가 과도하게 빠진 거죠. 이수페타시스 제가 유상증자 때문에 육십 퍼센트가 빠졌다. 그럼 그거 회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시설 투자 자금으로 이천오백억, 이 타법인 출자 자금으로 삼천억을 결정했었는데 이제는 시설 투자 자금으로만 사용을 한다. 이건 제가 이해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장 가동률이 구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증설하면서 매출, 영업이익, 이 실적이 올라간다. 다시 온전한 에이아이 인프라, 이 가속기 네트워크 value chain 기업으로 원상복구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컨센서스에 부합할 전망이고 향후에 이수페타시스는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이 고다층 MLB 세계 일 등 기업이고 엔비디아, 이 시스코, 구글 이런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해서 요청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 올해도 지속 견조할 것이다. 이 북미 이 hyperscaler의 에이아이 가속기 내재화 의지는 분명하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신규 지피유 프로젝트 양산도 작년 말에 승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에이아이 가속기, 지피유 향, MLB 수준은 지속될 텐데 이보다 우리가 더 눈여겨볼 응용처는 사실 네트워크 장비입니다. 어, 여기서 지금 이 데이터 센터죠. 데이터 센터향 팔백 지 이상 고대역폭 스위치 수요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증가하게 될 거예요. 네트워크 응용처의 수익성이 더 좋은 만큼 이 매출 비중이 증가하게 된다면 이 이수페타시스의 영업이익률도 증가를 한다. 그래서 목표 주가 지금 무려 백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유상증자 규모 축소에 따라서 이피에스 희석분을 재계산해봤을 때 목표 multiple도 기존 이십이 점 오에서 삼십팔 점 이 배로 수정이 되게 되죠. 그래서 미국의 이 초대형 에이아이 인프라 확충 프로젝트 스타게이트 이제 지난 이십일 일 공식화됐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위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지피유 제조사와 hyperscaler를 주력 고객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국내 최대 수혜 기업 중 하나예요. 그래서 이 multiple re-rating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어, 이 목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연관된 재료들 그리고 이 호재들이 노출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최근 수주가 어떻습니까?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증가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 호조에 따른 사백 지 대량 오더 접수, 신규 팔백 지 스위치 양산 오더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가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스타게이트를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하는 만큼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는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 MLB 일 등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과도하게 빠졌던 거, 이 유상증자 때문인데 유상증자 규모가 축소가 됐고 관련이 없던 기업, 이 제이오 인수가 완전히 철회된 시점이다. 이제 이수페타시스는 기대감만 형성이 될 거고요.
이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해서 또 이 MLB 관련해서 이 수주부터 시작을 해서 추가적인 재료들, 뉴스들 이제부터 쏟아질 겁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이 바닥에서 사실 오랜 기간 물량을 모아왔던, 매집했던 이유가 이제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지금은 본전에 매도하거나 수익을 실현하거나 소, 이 손절할 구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랜 기간 기다려 오신 만큼, 고생하신 만큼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 이수페타시스 차트를 좀 크게 보면 결국에 중요 라인은 정해져 있어요. 어, 중요 라인을 지금 돌파했고 이제 윗구간 어, 매물을 소화시켜야 됩니다. 이 라인까지 빠르게 올라갈 텐데 여기서 우리가 대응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그리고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물량을 지금은 확보해야 되는 구간이다. 단기적으로 주가 많이 올라왔다라고 해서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변동성이 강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우리는 이 변동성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기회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지금 들고 계신 주주분들, 내가 추가 매수, 신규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저점 눌림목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매수가 얼마 원 딱 말씀드릴 거고, 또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끌고 가셔야 되는지, 이수페타시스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도 이 적정 주가, 이 목표가도 잡아드릴 텐데 아직 멀었어요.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변동성을 만들 거니까 이 기준을 지금 명확하게 세워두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차트 흐름, 수급, 호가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브리핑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제가 길잡이 역할을 해드릴 거고 정확한 타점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수페타시스 타점은 저한테 맡기시면 되겠고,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와 일정도 준비를 해놨어요. 이거 자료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세요. 이 재료 일정 제가 지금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자료도 제가 공유를 드릴 텐데 어, 지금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이 타점을 정확하게 잡고 싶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까지 끌고 갈지 궁금하다라는 분들은 문자로 이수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으로 지금 빠르게 남기세요. 너무 중요한 구간입니다. 오늘 변동성이 강하게 형성되고 있는데 여기에 흔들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문자로, 문자로 지금 이수 남겨주시고 답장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되 이 구독 버튼과 이 좋아요 버튼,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이수라고 남겨주시면 답장 빠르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놓치지 마시고 이 이수라고 문자 먼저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순서대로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선물도 꼭 가져가세요. 제가 어떤 선물을 준비를 했냐면 제가 쓰고 있는 이 기법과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텐데 이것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익히신다라고 하면 이게 뭐가 될 것이다? 여러분들의 평생 무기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제가 이걸로 뭐하고 있기 때문에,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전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만드는데 저는 일억 넘게 깡통을 찼고요. 굉장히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 끝에 만들게 된 제 노하우나 기술을 이 자료 안에 다 넣어놨는데 이걸 여러분들은 그냥 가져가실 수 있다. 검증된 기술을 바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하실 수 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산을 빠르게 증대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설명드리면서 이따가 제가 빠르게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한꺼번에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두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제가 이것만 알면 된다라고 제목을 붙여놨을 만큼 제가 전업 투자를 하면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기법과 검색기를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저는 이거 만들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돈도 많이 까먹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돈을 잃지 않고 제가 검증한 기법을 그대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다. 지금부터 바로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도 너무나 잘 먹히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이 마그마 시작 자리만 기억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단타를 치시든 스윙을 하시든 마찬가지예요. 어떤 매매에서도 적용되는 게 지지체크, 매집 물량 체크, 개미털기, 그 이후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라는 개념을 익히셔야 되고 이 자리를 찾으실 수 있도록 또 이 자리가 검색이 되도록 제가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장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고 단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매매를 선호하시던 간에 이 기법은 그대로 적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산을 빠르게 증대시키고 계좌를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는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또 급등하는 자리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차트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자료 공유해 드릴 거고, 제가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도 보내드릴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여러분들이 왜 이게 필요한지 저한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링크 예시를 보여드릴 거예요. 더보기란에, 영상 더보기란에 밑에 있을 겁니다. 이 폼을, 이 링크를 검색을 하시면 어떻게 페이지가 나오냐? 자, 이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제 구독자 무료 혜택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돼요. 뭐 공일공 일일일일 뭐 이이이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거 저한테 다 말씀하세요. 뭐 기법이 됐든 검색기가 됐든 아니면 저랑 함께 종목을 매매해보고 싶다. 제가 무료로 지금 텔레그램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유튜브 이 구독자 닉네임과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이 주식 관련해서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주식을 한 지 얼마나 됐고 지금 손실이 어느 정도 나 있고 여러분들 시드가 얼마인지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돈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놓치지 않고 이거 간단하게 작성을 하셔서 꼭 이 기법과 검색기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만들게 된 노하우고 제가 지금 전업 투자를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설명드릴 거고 이따가 한꺼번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링크 놓치지 말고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링크가 없다면 그냥 문자로 남겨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두셔도 되고 링크를 참여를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 링크 참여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제가 돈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이벤트 참여 링크 누르셔서 지금 여러분들 도움 필요한 것들 편하게 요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